안녕하세요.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미국 배당 투자 일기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배당 투자 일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 해당되는 달에 어떤 사건이나 어떤 시사되는 것들을 간단하게 초반부에 정리를 했었는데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도 많이 찍고 그 영상들마다 물론 주제가 다르게 따로 있었지만 그 초반부에는 제가 그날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 나오는 영상들을 보셔도 되고요. 요번에는 제가 다뤄야 될 내용들이 많아서 삼월 달에 있었던 일들에 대한 소개나 그런 정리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앞서 찍은 영상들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삼월 달에 매수한 종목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애플 하스피틀리티 그리고 인베스코를 각각 다섯 주를 담았습니다. 이 당시에 이 두 주를 담을 때 거의 시가 배당률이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막 이렇게 돼가지고 어, 되게 싸다 싶어가지고 제가 원래 갖고 있던 주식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담았는데 사실 이 가격대가 그 당시에는 싼 가격대였지만 지금 와서 보면은 지금은 다 십 불 아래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성급하게 매수한 부분이 있었고요. 보잉 같은 경우에는 아, 네, 이거 사실 제가 삼월 초에 거의 한 이백칠십 불대에 사고 그리고 삼월 중순에 백 불대에 샀어요. 그래서 평단가가 백팔십칠 불이 나왔는데 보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더 지켜보고 이게 어느 정도 위기를 잘 버티고 살아날 기미가 보인다면은 그때 더 추가 매수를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두 주 담았고요. 엑산모빌 같은 경우에도 제가 거의 매달 사는 것 같은데 이때 요때 살 때도 삼월 초반이었어요. 그래서 오십 불대 세 주 담았고요. 쓰리엠 같은 경우에도 이때 백오십 불 밑으로 떨어져서 이렇게까지 떨어지네 하면서 한 주 이렇게 담았습니다. 그리고 버거킹과 파파이스가 있는 이 레스토랑 브랜즈 인터내셔널도 한 주 담았습니다. 그리고 매달 매수하는 고배당 저변동성 이티에프인 에스피에이치디와 성장주를 모아놓은 에스피와이지도 각각 다섯 주씩 매수를 했습니다. 뭐 사실 요즘은 저변동성이 있나 싶긴 하지만 그래도 요새 많이 떨어지고 해서 일단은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습니다. 보통은 제가 배당일기 찍을 때 그달에 매수한 종목이 한 페이지에 끝나는데 제가 너무 좀 소액을 이것저것 많이 사다 보니까 요번에는 두 페이지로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다음 기업은 리얼티 인컴 상업용 리츠인데 이때 좀 싸져서 오십사 불에 샀었고요. 두 주를. 지금은 되게 상업용 리츠나 아니면 여행용 리츠, 리츠인 애플 하스피틀리티도 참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코카콜라도 세 주 매수했습니다. 이건 조금 더 돈이 있으면 더 매수하고 싶었는데 더 매수를 못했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이번에 많이 떨어져서 되게 오랜만에 두 주를 샀어요. 백사십육 불대에 샀었고요. 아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 샀던 것처럼 제이피모건도 좀 떨어졌길래 한 주 샀었는데 다 이때 비싸게 산 게 한 삼월 초반에 사서 막 삼월 달에 막 팔십 불대 떨어지고 뭐 구십 불 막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디엠피 에너지 펀드는 이거는 제가 한 시가 배당률 한 육 퍼센트나 칠 퍼센트 됐을 때 작년 이월 달에 사고 한 번도 매수를 안 하다가 요번에 그냥 제가 샀던 평단가보다 떨어져서 그냥 네 주만 매수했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에게 매달 일 불 구십오씩 배당을 주는데 제가 앞으로는 매월 배당을 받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dividend reinvestment라고 해서 자동적으로 배당이 받으면은 주식으로 투자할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주 소액이라도 월 배당을 조금씩 늘려가려고 해서 이 에너지 펀드도 제가 뭐 그렇게 세팅을 해놨, 해놨고 뭐 삼월 달에는 네 주 담았고요. 스타벅스도 그냥 싸졌길래 한 주 담았어요. 원래 있는 종목이니까 한 주 담았고, 그리고 요번에 에이티앤티를 제가 삼십삼 주를 담았어요. 요번에 많이 담았는데 그 이유는 오랜만에 에이티앤티가 삼십 불 밑으로 떨어지기도 했고, 그리고 에이티앤티가 이제 buyback 하는 거를 중지를 했어요. 자사주 매수하는 거를 중지를 했는데 배당 컷은 중지를 안 했고, 그리고 에이티앤티가 통신 기업이기도 하지만 지금은 미디어 기업의 성격도 많이 띄고 있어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삼십삼 주를 담았고요. 그래서 제 포트폴리오에 처음으로 이제 에이티앤티를 백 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많이 떨어진 김에 에스앤피 오백을 따르는 이티에프도 하나 사야겠다 싶어서 비오오도 한 주 담았습니다. 삼월 매도한 종목은 딱 하나예요. 티엘티, 이제 미국 장기 채권인데 이거는 제가 일월 달에 백삼십팔 불 주고 한 주 매수했었어요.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는 이제 주식이 변화할 때 채권이 어떻게 변화하나에 대해서 물론 이론적으로 알고 하지만 저의 눈으로 좀 보고 좀 감을 더 익히려고 이렇게 매수를 했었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오를 때 같이 오르기도 하고 뭐 떨어질 때 너무 가-, 떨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막 변동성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은 그냥 이 정도로 됐다 싶어서 그냥 한 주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이게 잠깐이지만 그래도 채권을 두 달, 세 달, 뭐 한 주지만 갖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직은 뭐 나중에 제가 투자 성향이 바뀔진 모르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제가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 채권이나 아니면은 금 같은 거에 관심이 많이 안 생기더라고요. 가끔 관심이 생기긴 하는데 뭐 예를 들어 뭐 레이달리오의 All Weather Portfolio 같은 영상들을 보면은 아, 저런 것도 괜찮겠다 할 생각이 오긴 하는데 제가 이거를 언제 매수를 하고 또 추가 매수를 언제 할지에 대한 감이 잘 안 와서 그래서 일단 저는 앞으로도 기업을 위주로 매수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엘티는 요번 달에 한 이십 불 정도 작지만 그래도 수익을 남기고 팔았습니다. 삼월 매수한 종목 일 년 예상 배당 금액입니다. 제가 매수한 기업들이나 ETF 중에서 뭐 보잉만 제가 배당 중단하는 걸로 알고 있고, 다른 기업들은 뭐 배당을 중단할 수도 있고 컷할 수도 있는데 일단 그거와 상관없이 정리를 했고요. 아무래도 삼십삼 주 산 에이티앤티에서 일 년 배당 칠십이 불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세 주를 샀지만 그래도 배당률이 높은 엑산에서 십 불 정도, 뭐 인베스코에서 십 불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요번에 에스피에이치디도 다섯 주를 사서 거의 십 불 가까이 되는 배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월 배당 수익 리스트인데요. 간단하게 하나하나 보자면은 인텔에서 삼 불 구십육, 파이저에서 칠 불 육십, 인베스코에서 팔 불 육십팔, 비자에서 일 불 오십, 보잉에서 십이 불 삼십삼, 엑산모빌에서 이십 불 팔십팔, 잔슨앤잔슨에서 육 불 육십오, 월그린스에서 삼 불 이십, 쓰리엠에서 사 불 사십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사 불 공팔, 넥스트라 에너지에서 이 불 팔십, 유나이티드 헬스에서 팔 불 육십사, 퀄컴에서 일 불 팔십육, 웨이스트 매니지먼트에서 이 불 십팔, 블랙락에서 칠 불 이십육, 그리고 이 consumer discretionary, 이 재량 소비재, 경기 소비재를 모아놓은 엑스엘와이에서 이 불 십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사 불 오십, 그리고 성장주를 모아놓은 에스피와이지에서 삼 불 육십칠, 에스앤피 오백을 따르는 브이오오에서 칠 불 공칠, 그리고 펩시에서 삼 불 팔십이, 이렇게 검은색으로 해놓은 거는 거의 쿼터별로, 분기별로 배당을 주는 그런 기업들 이티에프를 모아놓은 거고요. 여기 붉은색은 매달 배당을 주는 종목인데요. 디엠피에서 일 불 구십오, 스태그 인더스트리얼에서 이 불 공사, 리얼티 인컴에서 육 불 오십오, 애플 하스피틀리티에서 삼 불 삼십, 요 세 개는 이제 리츠 종목이고요. 에스피에이치디에서 십 불 칠십일, 그리고 매도는 했지만 삼월까지 그래도 배당이 잡혀있는 티엘티에서 이십사 센트, 그리고 초록색으로 제가 표기하는 거는 예상하지 않았는데 랜덤하게 주는 배당인데요. 이멀징 마켓에 투자되는 브이더블유오에서 이십구 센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총 정리를 하자면요. 삼월 매수 금액은 삼천삼백삼십삼 불이었고요. 삼월 매도 금액은 백오십팔 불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월에 매수하는 데 들어간 순매수 금액은 삼천백칠십사 불이었고요. 삼월 매수한 종목 일 년 예상 배당 금액은 백사십팔 불 육십사 센트입니다. 네, 이 금액은 뭐 배당이 더 오를 수도 있고 배당이 더 컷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상 금액이고요. 삼월 한 달 동안 받은 배당 금액은 백사십일 불 칠십팔 센트입니다.
제 포트폴리오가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에 배당을 많이 주는데요. 여태까지 봤을 때 한 달에 제일 많은 배당을 받았고요. 앞으로도 계속 늘려가려고 계획 중입니다. 간단하게 삼월을 정리해 봤는데요. 뭐 수익이 났던 종목이라기보다도 아직까지 수익인 종목이라고 해도 자연스러울 것 같이 많이, 어, 토탈 리턴이 많이 빠졌어요. 부동의 일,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제 포트폴리오에서 이제 오백 불, 사백칠십오 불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요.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도 잘 버티고 있고 인텔도 어느 정도 잘 버티고 있어요. 그리고 넥스트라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꽤 많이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매수를 하고 싶은데 장기적으로 갖고 가고 싶은데 아, 좀 비싸가지고 네, 그래도 눈여겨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에브비가 지금 팔십오 불, 네, 이것도 한 아, 구십 불 넘게 갔었는데 지금 칠십오 불이고요. 블랙락 같은 경우에도 이게 싸질 때는 막 사백 불 밑으로도 떨어졌는데 아무래도 이제 단가가 높다 보니까 또 오를 때도 빨리 오르는 것 같아요. 이게 플러스로 다시 전환이 됐고요. 그리고 에이티앤티가 이제 백 주를 모았습니다. 배당도 잘 주기에 오래오래 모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처음으로 백 주를 모아봤는데요. 백 주를 모았을 당시에 큰 감흥은 없었는데 어떤 한 종목을 백 주로 만들고 보니까 다른 종목들도 뭐 예를 들어 삼십 불, 사십 불 하는 선 안에 있는 종목들도 아, 빨리 백 주 만들고 싶다 하는 그런 욕심 아니면 그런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또 올해 안에 또 다른 기업들 백 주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삼월 지금 손해가 나는 종목들 탑 에잇인데요. 아, 보잉이 한 몇백 불 손해가 났었는데 지금은 이제 천삼백 불 손해가 나고요. 아마 이게 백 불이나 구십 불대였다면은 막 더 큰 손해가 있었을 것 같은데 보잉은 제가 또 쉽게 포기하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당장에 막 뭘 매수할 것 같진 않고요. 나중에 좀 더 상황이 좋아지고 조금 더 숨쉴만 해지면은 아니면 그럴 기미가 보일 때 뭐 이때보다 조금 더 가격이 오르더라도 그때 조금 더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엑산모빌도 지금 유가가 많이 빠져서 네, 고전하고 있는데요. 네, 이것도 조금 호전된다면은 더 모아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에스피에이치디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평단가가 지금 사십일 불인데 지금 프라이스가 삼십일 불이라서 고민인 게 뭐 에스피에이치디랑 에스피와이지 중에서 어떤 거를 좀 앞으로 몇 달간 좀 주력적으로 매수를 할까 고민하고 있고요. 디즈니도 많이 떨어졌고 백 불 이전에 좀 더 담고 싶은데 그래도 제 포트폴리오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해서 조금 쉽게 매수를 하진 않고 있고요. 리얼티 인컴도 많이 떨어진 상태고 인베스코나 애플 하스피틀리티도 십 불 아래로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언제 오를지는 잘 모르겠고 배당을 많이 주니까 배당 컷을 하는지 조금 주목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일본 기업인 소프트뱅크가 뭐 이백팔십 불 정도 손해가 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소프트뱅크가 뭐, 뭐 크게 보면은 뭐 올림픽도 연기가 되고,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 관련된 업체들이나 뭐 공유 운전 업체들이 뭐 잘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서 지금은 주가가 많이 하락해 있는데 장기적으로 보고 좀 더 매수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삼월을 돌아보면서 조금은 매수가 성급한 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대부분의 그 매수했던 게 에이티앤티를 제외하고는 거의 삼월 초나 아니면 삼월 초중, 중순 거의 십오 일 전으로 많이 매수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가 사실 이월 말과 비교했을 때도 많이 떨어졌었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볼 때는 지금이 되게 싼 구간이라고 생각하기에 뭐 큰 지장은 없겠지만 돌아보면은 그래도 조금 더 좋은 기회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초반 플랜은 가격이 싸지니 상대적으로 시가 배당률이 커진 주식들을 찾아보면서 매수를 했었는데, 이게 사실 상식선 이상에서 많이 떨어지니까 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총알을 좀 모아서 후일을 도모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사실 지금 비축해 놓은 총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총알을 좀 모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장이 나빠지길 바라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나빠질 요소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대비가 필요할 듯 합니다. 그래서 뭐 저는 매도를 하겠다는 건 아니고, 나빠진다면은 그때 지금보다 좀 더 저점이 온다면은 그때 더 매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재택근무도 많이 하고 아무래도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부부싸움도 많이 한다고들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삶이 좀 답답하고 무료해지기 쉽지만 조금 더 우리가 긍정 회로를 돌려보면은 조금 생활비를 아낄 수 있고 과소비를 아낄 수 있어서 돈을 모을 수 있는, 그리고 그 모은 돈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도 행복 회로, 긍정 회로를 돌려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사월 배당 일기는 늘 그랬듯 사월 말이나 아니면 오월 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